모른 척 해야지.
엄마 여기 봐봐. 원숭이 새끼 원숭이.
어머, 내가 문 열어놨더니 큰일 날 뻔했다.
어, 제가 대장인가 봐.
어, 어, 와,
오, 막 내려와요, 위에서.
엄마 문 열어놓으면 큰일 나, 쟤 다.
어,
엄마 저 새끼 원숭이 안 든 거 봐. 엄마 저, 저, 저 새끼 원숭이 품이 안 왔네.
음, 애기라.
음.
어머, 가, 우리 집을 지나가나다.
저기.
우와,
제가 대장인가? 엄청 큰데?
대장은 먼저 갔지.
아니, 엄청 큰데?
어, 꼬리가 기네.
음. 우와, 크다.
어우, 저 봐라. 아우, 저기 애기도 있다.
어, 애기 달려있는 거 보여?
어, 저기 보이잖아.
어, 애기, 애기.
아, 그 끝에 그렇게 앉냐?
어.
아우, 무섭게.
쟤는 무섭지도 않아.
어머머머, 쟤 뛰는 거 봐, 애기 좀.
쟤네 집이야.
아, 웃긴다.
그러니까 여기 밖에 뭐 내놓지 말래. 문 닫, 문 닫고 음식 같은 거.
아, 맞아, 맞아. 아, 우리 뭐 먹는다고 갖고 먹다가 그냥 모르고 들어오면 난장판이야.
응.
그 제가 저, 그런 걸 원하는, 원, 노리는 거야, 그치?
음.
문 열어놓지 말래.
응.